성장 동력으로 개발할 수 있는 법이 뭔지 그런 부분을 같이 한번 논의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저희가 제조업 혁신 삼 점 영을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. 제조업 혁신 삼 점 영에는 크게 한 세 가지 방향으로 저희가 지금 추진을 하려고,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우선은 기존의 우리 제조업에 대한 경쟁력을 어떻게 확보할 것인가, 여기에는 다양한 방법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뭐 어떤 스마트 공장이라든가 또는 어떤 코스트를 다운시킬 수 있는 방법들이 뭐가 있는지, 또 인력을 어떻게 할 것인지, 고부가 제품 개발을 어떻게 할 것인지라는 기존의 제조업 이런 측면에서 경쟁 우위 확보 대책이 필요할 것이고, 또 우리가 궁극적으로 나가야 될 방향인 첨단 소재 쪽으로 가려고 그러면은 알앤디 혁신 역량도 제고돼야 될 것이고, 또 전반적으로 또 투자 환경도 개선돼야 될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석유업계 만남도 저희가 현재 지금 석유업계가 처해 있는 어려움도 건의사항에 대한 여러 가지 또 논의도 하겠지만, 한편으로는 우리 석유화학업계 제조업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석유화학업계가 앞으로 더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고 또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는 게 뭔지라는 혁신하는 측면에서도 좀 논의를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